땅 속성에 아이고, 또 윙크 하는데요? 뭐임? 버그인가? 너무 잘 나오고. 5만 루비 5사이클. 거의 5사이클이잖아. 일단은 뭐가 나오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4성 몇 개 나오는지 3성이 몇 개 나오는지 한번 좀 확인을 같이 해주시고, 어떤 캐릭터를 희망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 4성을 많이 뽑는 느낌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보기 갑니다. 자, 일단 풀속이고 웃어. 자, 일단 처음은 근엄하게 가요. 근엄 그 자체. 일단 짐승 산뜻하게 뽑고 시작하고. 자, 두 번째입니다. 자, 정색하지 말고 좀 웃어주면 좋은데. 쌍놈. 자, 두 번째까지 일단은 너무 당연하게도 정색을 합니다. 와트 나왔네. 자, 제발 웃던지 윙크하던지 둘 중에 하나만 해봐봐. 자, 세 번째. 자, 이제 웃어야지. 이 미친놈이. 리나? 아니, 삼성이 계속 하나씩밖에 안 나오네? 자, 이제 레이첼 한번 나와보세요. 자, 윙크? 아이씨. 아니, 애들이 왜 나를 계속 그윽하게 쳐다봐. 짜증나게. 카구라 하나. 삼성도 계속 하나씩밖에 안 주는 거 보소. 어허, 자, 이거 다섯 번째인가요? 풀. 자, 한쪽 눈 윙크, 눈 안 아프, 아이. 눈에 먼지도 안 들어가나. 자, 암 속성인데, 자, 이제 윙크할 때 됐지. 야, 이.
베인. 이제 줄 때 됐다. 천장 해가지고 사성 나오는 거는 당연한 거고, 그 전에 한번 나와줘야지. 진짜 극하게 보다가 오사. 그렇지. 이거거든요. 이거죠. 그렇지. 자, 아일린 나쁘지 않고 좋고. 자, 사성. 카르마. 카르마 있으셨었나요?
이것으로 짐을 하나 덜었.
좋아. 일단 좋아요. 아, 그냥 뭐 중복으로 뽑든지 처음 뽑든지 그냥 어쨌든 태생 사성 뽑으면은 그냥 나오는 대사. 자, 한번 나왔다고 윙크를 안 하네요. 안시. 이제 좀 있으면 천장인디. 불속에 농철? 아이씨. 건방 레이첼. 자, 이제 확정이거든요. 자, 천장에서 확정으로 나오는 거는 이제 2장 이상. 하나는 무조건 나오니까 이제 골카가 2개 이상. 아, 진짜 눈썹 까딱까딱 하는 거 보면 거의 노홍철급임. 아, 너무 정직하게 안 하고. 아, 에이스? <coughs> 자, 바람, 근딜, 신검 에이스네요. 자, 이제부터 진짜야. 자, 빗속인가요? 윙크? 아이, 아이. 아, 물속이었구나. 그 빗속이 무지개였나? 아, 너무 근엄하게 쳐다보는 거 보소. 아, 센즈 아시는구나. 자, 물속 레이첼. 자, 윙크. 아.
자, 일단은 언월도 에이스네요. 자, 아직 3번 했다. 자, 이제 여기서 하면 두 번, 세 번째 이렇게 했을 때 이제 까딱까딱 움직여주면은 괜찮은 거예요. 예. 여러분들 믿으세요. 믿음이 부족한 겁니다. 아니, 남자 얼굴 그래도 너무 많이 나온다. 기분 나쁘게. 불속성. 레이첼? 에반. 아, 근데 삼성도 지금 계속 하나씩만 나오는 거지. 아니, 삼성도 이게 두 개, 세 개 이상 이렇게 나와줘야 좋거든. 암속. 농철? 아. 아니, 여자한테 윙크 받기 힘들어도 남자한테는 웃음 받을 수 있잖아. 남자가 왜 비싼 척을 해? 웃어! 아이, 아니야, 아니야. 이제 뭐 있을 거야. 아, 웃을 것 같은데 안 웃네, 저거. 왜 이리 다큐해? 아, 저 와트 좀 그만 나오면 안 돼요? 아이, 너무, 너무 근엄하잖아. 자, 이제 뭐, 자, 웃어라. 활짝. 웃음 찾기 챌린지 아냐. 아. 크리온. 아, 지금 삼성도 너무 정직하게 하나씩만 나오는 거 봐. 일단 저게 인벤토리가 꽉 차도 뽑기는 계속 되네요. 우편함에 들어오는 걸로 해가지고. 웃어라고. 사장 전에는 나와야 돼. 윙크 좀 해주세요.
아, 맵다. 아, 스파이시하네. 불. 이제 윙크 했을 됐잖아. 그렇지! 아이고. 아. 기다렸다고? 아유, 힘들어. 야, 아까 불속인데 이거잖아요. 불속이잖아. 그지? 빨간색이었잖아요. 여포! 레이첼! 여포네요.
여긴 내 적수가 없어 보이는데.
자, 여포 하나 나옵니다. 그 다음 이제 천장이에요. 천장 전에 일단 사성 나온 거는 개꿀입니다. 자, 과연 천장으로 정직하게 사성 하나만 줄 것인가? 골카가 더블 윙크? 윙크가 더블인데, 아, 정직하게 또 하나고요. 자, 일단은 삼성 니나와 함께 나오는 확정 소환 사성은
야!
5
날 귀찮게 하지 않는 게 좋을 거야.
준호가 나왔어요. 자, 현재 0tier라고 부르는 우리 준호가 짜잔. 준호가 없었던 거라고 하지 않습니까? 아주 나이스한 거죠. 자, 지금은 윙크 안 할 것 같아요. 어? 삼연 윙크? 반하겠노, 이거. 자, 이거 아까 암속이었거든요? 카구라! 암카구라! 예? 오스카. 자, 일단 그래도 천장하고 바로 리셋된 뽑기를 하는데 사성이 바로 나왔다라는 거예요. 좋다.
너는 기대 안 해, 임마. 난 레이첼 믿을 거야, 이씨. 자, 아리아. 암속성이고. 아, 이제 지금 윙크 안 하셔도 돼요. 윙크를 너무 많이 했어요. 산티나. 조금은 지금 밀당할 법합니다. 예. 자, 베인이고요. 자, 0.8%의 전설 나올 확률. 자, 물속이고. 자, 그윽하게 고개를 끄덕이는 레이첼. 윙크는 안 합니다. 또 흑백 카드인데 방패 스파이크는 하나 나왔네요. 자, 지금 5만 개로 시작을 해가지고 지금 26번 뽑기 했어요. 혹시? 아, 까비. 자, 또 흑백. 아, 살짝 매운맛 올려고 한다잉? 응? 이게 지금 맛있게 매운 거냐, 그냥 존나게 매운 거냐인데. 자, 웃어라, 이제. 샹. 와, 쟤 끝까지 정색하는 거 봐. 너무 열받아. 숏. 자, 이제 한번 윙크를 탁 하고. 혹시 뭐 다 팔렸나요? 아니, 지금 삼성 나오는 것도 왜 이렇게 꼴 받는 것만 나와, 계속. 자, 땅속이고. 자, 이제 웃을 때 됐잖아. 자, 노홍철. 아이, 카구라. 아, 나 정말. 자, 아직 천장 아니고요. 이 천장, 오, 천장 전에 뭐 좀 나와주면 좋은데. 이게 빗속이죠, 이거. 야, 근데 요렇게 해서 빗속 나오는 거면 무조건 루디 아니야? 에이씨. 이거 너무 당연한 거임. 답정노임. 자, 이제 한번. 아, 절대 안 웃는 거 봐.
와, 센즈 아시는구나. 그거 겁나 어렵습니다. 뽑기가 겁나 어렵습니다. 이씨. 자, 이제 웃어라고. 웃어. 솔레드. 아, 이게 지금 계속 천장 하나, 한 사이클 칠 때마다 한 번 사성 나오고 천장 한 번 하고 이러네. 자, 확정입니다. 사성이 한 개냐, 두 개냐. 땅속. 땅속에서 사성이면은, 두 장이에요. 한 장이 아니야. 더블이야. 자, 일단 아리아. 어이, 좋습니다. 자, 일단 땅속이 하나가 있기 때문에 뭐 제이브 같은 게 나올 수가. 에반. 자, 구파케 나왔고요. 자, 땅속 에반이군요. 자, 나머지 하나는 아이고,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네. 암속세인이 나왔다네. 개굿. 아우, 좋은데? 맛있게 매운 거였어. 나 지금 사성 몇 개 뽑은 거야. 지금 5만 개로 시작을 해가지고 지금까지 34번의 뽑기를 했나요? 아, 이거 소문나면 안 되는데. 이 여기가 뽑기 맛집이구나 이래가지고 저기요 주인장 문 여세요 이래가지고 말이야. 음? 내 계정을 뽑기를 해주게 이래가지고 어이구 또 나온다. 아, 이거 소문나면 안 되는데. 음? 아, 이거 소문나면 안 되는데. 파스칼인가요? 헥토 파스칼. 이야, 헥토 파스칼. 환장합니다. 뽑기 너무 잘 나옵니다, 여러분들. 지금이 각인가요?
아, 역시 일단 이거는 윙크 아닙니다. 그죠? 암속성이면 오시즈. 짠. 땅 속성에. 아이고, 또 윙크 하는데요? 뭐임? 버그인가? 너무 잘 나오고. 뭔데? 아이고, 에반 이트. 이야, 국밥캐 제대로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야, 이거 너무 개이득인데. 이게 더 나올까봐 무섭다, 이제. 이 윙크 하지 마봐. 아유, 씨. 이 무섭다, 이제. 자, 리나. 물속성이고요. 정색? 정색! 너무 잘 나온다고 정색하면서 꼬라보는 거 보소. 잘 먹을 수도 있지. 아, 근데 얘 웃을까봐 갑자기 왜 이렇게 설레지, 막. 막 기대하면서 얼굴을 계속 보게 되네. 와, 센즈. 자, 아직 10번의 뽑기가 남아있습니다. 아저씨가 농철? 아, 까비. 아, 이제는 왠지 한번 <laughs> 나에게 웃음을 지어줄까? 이러는 또 와트네, 이런 씨. 야, 와트 몇 개요? 이 정도면 와트한테 간택당한 수준인데? 와트 너무 잘 나온다, 야. 우리 레이첼은 그윽하게 쳐다봅니다. 아, 볼카 너무 많이 빨아먹었는데. 지금 이렇게 하고 천장에서 일단은 무조건 4성 하나는 확정이고, 여기서 하나 정도 더 나와주느냐 하거든요. 그윽하게 쳐다봐주는 우리 레이첼.
스노우드. 자, 아직 뽑기가 아직도 남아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직도 뽑기가 남아있어요, 여러분들. 웃어요? 아, 까비. 아이, 안 웃는 거 보소. 아니, 근데 삼성이 너무 정직하게 하나씩 나오네. 삼성 한 3개 이렇게 나오지가 않는다. 6번 남았습니다. 6번 남았고, 지금 이제 한번 뽑기 하면은 일단 천장 채웠네요. 자, 빨간색. 까비. 자, 이제 천장이네요. 건방 레이첼. 아니, 레이첼이 뜨더라도 그게 떠야지. 레이피어 레이첼이 떠야지. 왜 계속해서 건방진 레이첼이 떠요? 사전제약 레이첼은 좀 그닥인디. 자, 천장입니다. 골카가 정직하게 한 개만 나와주느냐, 더블 이상으로 나와주느냐. 우리 레이첼이가 일단 반겨주세요. 하나네요. 자, 아깝습니다. 까비. 아이고야. 총 레이첼?
잘 봐. 한 방에 끝내줄게.
자, 이건 천장이었습니다. 자, 이제 사성이, 아, 까비. 만약에 이제 남은 뽑기가 이제 한 4번밖에 안 남았을 건데, <coughs> 3번 아니면 4번 남았을걸? 아리아 하나. 3번 남았네요. 이 지금 3번 중에 이제 지금 하나 정도 더 나와주는가. 자, 과연 남은 3번 뽑기에서 웃어주고, 윙크해주고. 아, 존나 정색한다, 진짜. 아론 왜 이렇게 다큐세요? 아주 예능으로 웃어봐. 리나. 느낌 왔다. 느낌이 왔다요. 윙크를 하는 느낌이가. 구라핑. 아, 늑대가 나와주네. 자, 이제 last one.
자, 마지막 last one shot. 파란색 레이첼이가 극하게 쳐다보는 걸로 끝이 납니다. 아, 살짝 아쉽. 이 뽑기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지. 결국엔 마지막에는 이런 식으로 끝이 났다요. 자, 근데 지금 내가 뽑은 게 사성이 뭐뭐 나왔냐? 에이스 하나 나오고 카르마 나오고 오스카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우편함에 들어가 있는 거지. 아, 요렇게 들어가 있네요. 우편함 이렇게 와이씨, 뭐 몇 개요? 축하드립니다. 그래도 이 정도 뽑았으니 최소한 똥 좋은 소리는 절대 안 듣지.